사랑한다는 의미를 우리는 여러 의미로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사랑이요. 불보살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사랑하고 중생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사랑이에요. 우리가 벗과 함께 더불어 가는 것도 사랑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 안에 내 뜻대로 제가 움직여주면 사랑이고 내 뜻대로 안 움직여주면 사랑이 아니고를 지금 어디에 들어있다는 겁니까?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 그렇습니까? 그렇게 하면 진짜 사랑일까요? 우리는 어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뜻대로 해줄 거야, 이런 착각을 아주 많이 합니다. 그리고 내 뜻대로 해주는 걸 보니까 나를 사랑하는 게 맞아, 나에게 맞춰주니까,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. 이게 정말 맞는 걸까요? 잠깐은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잠시 잠깐은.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이런 말도 합니다. 내가 저 사람을 고쳐줄 수 있어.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니까 내 말을 들어줄 거야. 그러니까 저 사람이 바뀔 수도 있을 거야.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. 와, 이건 정말 오만이죠. 그 사람이 왜 상대방 말을 들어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상대방이 옳든 그르든 상대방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왜요? 그것이 자기에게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니까요. 그 내가 들어줌으로 인해서 자기에게 얻을 게 있는 거예요. 사랑하는 사람이든 아니든 상대방에, 우리가 왜 사랑하지도 않는 우리 상사 말을 듣습니까? 뭐 내가 이익이 오니까 여기서 참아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우리 이런 말 들어보셨죠? 세 살 버릇 여든 간다. 부처님조차도 우리를 업보 중생이다. 얼마나 <laughs> 자기 행동이나 습관이 고쳐지지 않으면 그 자기 행동이나 습관에 의해서 받은 행동, 그 행동에 의해서 받는 중생이다. 그 과보를 받는 중생이다 하는 업보중생이라고 하겠습니까? 그게 얼마나 <laughs> 고쳐지지 않으면 업보중생이란 말은 그 업을 바꾸기가 그렇게 어렵다, 이런 말과 상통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어려운 일을 저 사람이 나로 인해서 고쳐질 수 있어 라고 생각한다? 잠시 고쳐진 듯 행동할 수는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사람은 바뀌기가 정말 너무 어려운 겁니다. 사람이 바뀌기가 어려우니 처음부터 그 사람이 내면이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보라고 많은 곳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뜻대로 들어주면 나를 사랑하는 것이요, 내 뜻대로 안 해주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, 이런 결론까지도 내버리기도 합니다. 그리고 많은 연애 유튜버들이 사랑하니까 내 말을 들어준다, 나를 사랑하면 그것도 해준다, 뭐 남자들은 사랑할 때 뭐 무엇이든 해주려고 든다, 여자도 사랑하면 자기 걸 버리고 뭐 이렇게 희생하지 않냐, 여자들도 그 눈에 뭐 콩깍지가 씌이면 다 해주는 게 여자다. 별말 다 합니다.
잠시 잠깐은 그럴 수 있어요. 뭐 잠시 그것이 굉장히 가장 중요하다고 여길 때는 그럴 수도 있죠. 하지만 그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그 부분에는 상대가 나를 떠나지 않게 하려는 그런 자기 이기심도 들어있습니다. 상대를 사랑하기가 아니라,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의미를 우리는 여러 의미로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사랑이요. 불보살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사랑하고 중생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사랑이에요. 우리가 벗과 함께 더불어 가는 것도 사랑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 안에 내 뜻대로 제가 움직여주면 사랑이고 내 뜻대로 안 움직여주면 사랑이 아니고를 지금 어디에 들어있다는 겁니까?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 그렇습니까? 그렇게 하면 진짜 사랑일까요? 불보살님이 제자를, 중생을 사랑할 때 그렇습니까? 아니면 벗이 그렇습니까? 남녀 간의 사랑은 어떻습니까? 내 뜻대로 움직일 때 사랑이고 안 움직여주면 내 뜻을 안 받아주니까 사랑이 아니야. 이런 식의 판단은 자기가 정말 소중한 걸 잃어버릴 수도 있다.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놓칠 수도 있다. 그러니 나는 나 자신을 바라보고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도 나 자신을 인정함에 상대도 나를 인정하고 나도 그렇게 상대에게 하는 것이 가장 크게 더 많이 오래 가면서 오래오래 사랑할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떤 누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모 자식도 친구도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